자율신경 기능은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교감신경, 하나 부교감신경. 교감신경은 신경을 파이팅, 싸우려고 하는 그 신경이고, 부교감신경은 자는 신경이에요. 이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균형이 맞아야 돼요. 너무 파이팅한 사람은 혈압 높고 해서 나중에 일찍 갈 것이고, 너무 릴렉스한 사람은 이것도 안 되죠. 이게 결국 균형이 맞아야 돼요. 이걸 의학적으로 항상성, 항상 maintain 한다, 이런 뜻 이걸 한데, 이 기능을 보조해 주는 게 자율신경 조절돼요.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이 언밸런스, 균형이 맞지 않는 것을 조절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최근에 몇 가지 약이 나와 있어요. 그걸 써보면은 환자들 반응이 상당히 괜찮아요. 저도 몇 년 전부터 그걸 써보니까 뭐 약도 큰 힘든 약도 아니고 상당히 경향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요새 자율신경 조절제 쓰는데 효과는 있더라고요. 효과는 있으니까 의사가, 저 같은 의사는 들어보면 아, 이 사람이 운동신경의 문제냐, 감각신경의 문제냐, 아니면 자율신경의 문제냐, 그거 들어보면은 약을 처방하면 됩니다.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언밸런스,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.